이게 교정운동이라고 해가지고 복부, 허리, 골반 이런 데가 많이 교정돼서 다이어트 효과도 많이 있었었어요. 최대한 허리부터 등까지 쿵쿵 대면 안 되고 일직선으로 간다고 생각하고 굴러만 주시면 돼요.
어머니, 잠시만요. 이 동작은 무슨 동작이에요?
아까는 이제 초보자용이었는데 이거 같은 경우는 전체적으로 뒤로 돌으면서 허리 척추나 골반 틀어짐, 뱃살 관리도 굉장히 도움 많이 되는 동작을 생각하시면 돼요.
뭐 하는 거야?
홍보 잘 만났다.
또 운동하는 거야?
여보 안 되겠어. 같이 해요. 딱 걸렸어?
하고 싶지 않은데.
아, 해야 돼요. 네! <laughs> 계속하세요. 다섯. 아빠 힘내세요.
어떠세요?
아, 이거 하면은 아우, 허리 안 좋을 때 하면은 좀 시원한 느낌은 있어요, 확실히. 예. 나왔어?
네.
뭐 좀 먹어야지.
이 운동했으니까 샐러드죠.
샐러드 좋지.
네. 살찌는 건 옛날로 돌아갈 수 없으니까 샐러드 위주로 좀 많이 먹으려고 해요.
근데 좀 아버님이 하시네요?
<laughs>
제가 저희 집에서 주방을 담당하고 있기 때문에.
네? 네, 이러면 샐러드가 끝난 건가요?
아, 아니요, 아니요. 저희만의 비밀 병기가 있어요. 바로 이겁니다. 장 운동에 되게 좋다는 가셀이라는 유산균이 있어요. 이 유산균을 이제 샐러드에다가 이렇게 쳐서 먹으면 기존에 이제 설사했던 장 같은 게 많이 좋아지긴 하더라고요.